뭘왜 이래? 두렵 진짜. 말도 안 돼. 아, 이게, 진짜 이래? 야, 장난하지 말고! 뭘왜 이래? 야 장난하지 마. 장난하지 마. 야, 장난하지 마. 야, 장난하지 마. 야, 장난하지 말고. 장난하지 말고. 장난하지 말고. 장난하지 마. 아, 이거 알아? 진짜야? 응. 너무 아파 지금. 뭐 에이, 뭐 하는 거야, 야, 이거, 지금? 얘 이거 못사는 거야. 야, 뭐 하는 거야, 지금? 아니, 이걸 여기다 없이 아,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? 제작진들. 아, 진짜 안 돼요. 진짜 안 돼? 빨 아, 해보면 안 돼요, 해보면? 오. 야, 빨리. 오, 두 개, 두 개. 아 야, 거기 아, 잡아도 캬! 안 돼. 기둥을 뽑으려고 그러는 애 같아. 야 정말. 올 때부터 내 자리 안먹겠다이 모든 감옥에. 어? <목소리> <목소리> 어이구 야. <목소리> <목소리> 어! <목소리> <목소리> 야 이거 <목소리> 어! 야, 이거 이거. 어우 야 이거 장난 아니야. 진짜 안 돼? 진짜 안 돼. 야 이거 <목소리> 어디 꺼야. 야 이거 어디 거야나 하나만 사자 이거. 그... 오! 아 진짜로? 2분 54초인데요? 야, 너무 오래 걸리네. 거의 실격한 거랑 다른 2분 54초. 이게 실격이 아닐걸요? <laughs> 그러면 저기 바로 저 우빈이 박힐게요. <laughs> 이팅 우빈이 이 <할지. 웃음> 그래. 우늘은우하지 마. 저렇게 얼마나 다른가 봅시다. 어. 우마아 깔끔하게, 깔끔하게. 방송말대로우비리도꼴뚜기가될수 있어요. 봅시다. 다음에 웃기겠다일0 0만어기우에어 100만 어1 0 0어 100만 어 100만 어 빈아 이제 시간가시간 다는데, 는데 아우, 기 진짜? 오늘 로안된다 싶을 거야! 아, 이게 다시 처겠지 오빈아 이제 해야지! <laughs> 자, 해야지. 어, 어, 어 오빈아 이제 해야지! 아, 해야지. 어, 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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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빨라, 좋아, 좋아, 빨라! 좋아, 방법 알았어! 구이 있다! 구이 있다! 좋아! 예능이 그거 고 그냥 자, 야이반 아니야? 반 아니야? 야 이거 소리 경쾌하고 봐. 오야. 39초 37. 와이 자, 그래서 첫 게임은 파란 팀 승리. 자, 이제부터 상대 팀에 붙여줄 건데요. 뭐야? 뭐한 거야? 아, 진짜 진짜 안 되는데? 저거 드려, 저거 드려. 저거 드려. 야 거기다 뭐, 붙이어고아 뭐, 준혁 씨 그렇게 안 생겨서 왜 그래요? <laughs> 어, 아 준혁 씨뭐 어, 진혁이 진혁이 뭐야? 준혁이 왜 그래? 이 장난 승규도 기억해. 위에 진짜, 진짜 목말피 온짱아니겠어아뭐 하려고? 둘이 뭐 하려고, 하려고 는 거야? 둘혁 밑에 말가려고혁이 어, 밑에 안 들어가려고. 어, 어. 밑에 어. 내려가려고. 둘이. 어우야 야 야. 야 우리야. 저 신이 왜 이렇게 없어? 아, 야 뭐, 내가, 아, 내가 졌다고? 야 이렇게. 아, 아, 그, 그, 아 얘들 좀 이게 진짜. 그게 안 돼. 안 일어나죠? 아니 얘들 네. 왜 이래 진짜. 아니 진혁 씨가 더 몸이 좋은데 왜 진혁 씨는 그렇지. 자꾸 올라가나 그래요? 아 진혁 씨가 못했는데해 주면 되잖아요. 아 우리 팀일래왜 이렇게 또. 아렇잖아요 요즘 우빈아. 자기 몸을 괜 생이에요. 아 동생. 아 동생이 무슨 그렇지? 올라가는 것도 잘못 하는데? <laughs> <오와. 웃음> 아 우리 약간 허가는야 <laughs> 저저 아, 여기 여 여기 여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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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여기 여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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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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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기기기 또, <목소리도 <목소리도 아니, 뭐... 아무리 해도 떨어졌어. 긴장할 건데. 아니, 아까 점프해서 꼽는 게더 나을까? 그래, 점프해서 그래, 아, 꼽점면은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렇게, 아, 이렇게.